뉴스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
네.
이재명 당대표, 지금 당대표인지 모르겠네. 의원으로 할게요. 아무튼 이재명 씨가, 그냥 씨라고 해야 되겠다.
네네네.
씨가 대통령병에 걸렸다. 뭐 이런 기사들하고 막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
음, 음.
대통령 과연 될까요? 나중에?
다음 때 지금 임기가 얼마나 남았지?
한 임기가 2년인가 3년 남지 않았어요?
3년? 3년씩이나 남았어? 어.
2년인가 3년 둘 중에 하나야.
근데 나는 이 앞전 그 선거 때요. 둘이 박빙이셨잖아. 근데 솔직히 나는 그 우리가 이제 투표하는 장소가 이렇게 학교였잖아요. 교문을 딱 들어가는 순간 솔직히 태극기가 막 휘날리면서 이재명 씨 얼굴이 딱 그려졌거든.
네.
근데 난 된다고 봐요.
요번에
요 이제 또 요 다음 저기 때는 왜냐하면 나올 사람이 없어. 근데 이제 지금 여기서 이재명 씨가 조심하셔야 될 거는 좀 중심, 좀 자중하는 거, 요거를 좀 이제 정치적으로 이제 몇 번의 이제 몇 년의 정치 생활을 하셨고 시장도 하셨고 이런 과정이 있잖아요. 그 과정에 의해서 무르익 정치적으로 무르익는 어른의 모습, 정치인의 어른의 모습을 조금 보여주셨으면 좋겠어. 지금 사람들이 윤 대통령한테 너무 실망했던 그런 부분은 대통령답지 못하는 그런 언행이나 예? 가치관이나 이게 지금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나 그냥 언론에 그냥 다 비춰지잖아요. 이런 카메라에서도 그런 거를 조금만 이제 조금 감안을 하셔서 진짜 대통령이 되실 수 있는 그 수양 있잖아요. 그 마음 수양을 하고 나오셨으면 좋겠어. 그러면 충분히 그 행보는 좋은 결과가 나오실 것 같아. 또 그럴 만한 또 정치적인 파워도 있으시고 힘도 있으시고.
대통령이 된다 그러면?
왜냐면 저는 가능성 너무나 많지 않아요? 충분하죠. 음. 그래도 고난을 또 이번 정권 때 모질게 당하셨잖아. 음.